아휴,
네. 이게 저녁이야?
뭐 그냥 조촐한 저녁이지 뭐.
조촐한 저녁이야 이게?
어.
나야 좋지. 자기 밥사 밥 안 차려도 되고.
<laughs> 돈 있으면 나가가지고 어?
이, 아,
한우 먹지.
이야, 좋네. 여기 어? 안에는 고구마도 있고.
다 내 거야.
그래, 다 해.
다 내 거야.
다 해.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낭만 있네.
쩔지.
어허, 고기 냄새 맡고 또 장남이 왔다.
동네 또 고양이 새끼들도 다 오지 또.
어, 음, 조개는 안 먹는데 고기는 먹겠지?
응.
잠깐만. 자, 이리 와봐, 장남이. 우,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구경해.
아, 유튜브 오랜만에 찍는다.
그러게 일이 많았지 뭐.
많았어. 뭐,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뭐 유튜브를 요즘에 못 찍었습니다.
음.
못 찍고 이제 아 이제 안가에 정리가 되고 이렇게 그냥 고기나 좀 구먹고 겨울에는.
이제 또 새롭게 또
에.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해야지.
나 아들이 고기 냄새 맡고 이제 또 몰려들기 시작한다 이제 아들.
어, 이따 얘네들하고 같이 나눠 먹어.
어. 고구마 금방 다 이거. 한번 자 집게 말고 다른 집게 이게 그래 뭐 찾다가 이거
왜?
아니야 집게 집게. 아,
어, 고구마 잘 봐. 어, 자기야.
태우면 욕 먹을 것 같아가지고.
응, 태우지 말고. 장남이. 야, 거기서 뭐해?
아이고, 야가 야가 귀찮게 하네. 이리 와. 이리 와봐. 으쌰. 아이, 여기서 앉아서 구경해. 자꾸 내려오지 말고.
이리 와, 고양이들. 이리 와봐. 내리겠지 마. 뜨겁대. 뜨거워요. 뜨거워요.
시켜서 먹겠지 뭐. <laughs>
뜨거워요.
먹는다. <laughs> 먹네 이제. 한 입에 꿀꺽. 아유, 잘 먹네. 고양이 먹방이네. 불이 약한가? 빨이 안 익네.
아니, 아니, 천천히 가야 돼. 안 그러면 타요. 양념이라 가지고.
음.
천천히 가야 돼. 양, 양념이라 가지고 타요. 빨리 익으면.
음. 덤냥.
아예 의자가 빵꾸 나더라고. 빨아먹어.
밥상이네, 밥상.
아우, 뜨거워라.
얇아가지고.
좀 얇은 고기 안 되겠다, 이거.